새벽 두 시, 세상의 모든 소리가 잠든 깊은 밤이었습니다. 값비싼 가구들로 채워져 있지만 사람의 온기라고는 느껴지지 않는 삭막한 아파트 안. 괴종시계의 초침 소리만이 유령처럼 공간을 떠돌고 있었습니다. 일흔한 살의 박소영은 낡아서 색이 바랜 꽃무늬 잠옷을 입고 남편의 서재에 그림자처럼 서 있었습니다. 한때는 섬세한 바느질로 동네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을 만들었던 그녀의 손은 이제 긴장과 세월의 무게로 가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대리석 바닥의 한기가 맨발을 통해 온몸으로 퍼져나갔지만 그녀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남편 최진혁의 거대하고 위압적인 책상 위, 골프채 휘두르는 법에 대한 두꺼운 책 한 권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숨을 죽인 채 책을 펼치자 그 안에 교묘하게 숨겨져 있던 은행 거래 명세서 여러 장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품속에서 조심스럽게 손전화를 꺼내들었습니다. 화면에서 새어나온 희미한 빛이 주름진 그녀의 얼굴과 서류 위를 오갔습니다. 찰칵, 찰칵. 소리 없는 사진기가 작동하는 미세한 소음이 정적 속에서 천둥처럼 크게 느껴졌습니다. 한 장 한 장 서류를 넘기는 그녀의 손길은 절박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만약 지금 들킨다면 지난 사십오 년간의 삶이 그랬듯 앞으로의 모든 것도 물거품이 될 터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서재 밖 복도에서 나무 바닥이 비명을 지르는 듯한 소리가 날카롭게 울렸습니다. 삐걱. 소영의 심장이 목구멍까지 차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모든 움직임을 멈춘 채 돌처럼 굳어버렸습니다. 재빨리 손전화의 빛을 끄고 옷 속에 숨긴 뒤 마치 처음부터 두통약을 찾고 있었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책장 주변을 두리번거렸습니다. 서재 문이 열리고 비단 잠옷을 걸친 남편 최진혁이 잠이 덜 깬 짜증스러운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잠결에도 권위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이 날카로운 눈으로 그녀를 훑어보며 물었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 여기서 뭐라는 거요? 또 머리가 아픈가? 그의 목소리에는 걱정 대신 귀찮음이 가득 묻어났습니다. 소영은 떨리는 목소리를 애써 가다듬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여보. 머리가 아파서요. 당신을 깨우고 싶지 않았어요. 그녀의 심장은 금방이라도 갈비뼈를 부수고 튀어나올 것처럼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녀의 말을 온전히 믿지 않는 눈치였습니다. 그의 의심 많은 눈초리가 서재 안을 천천히 훑었습니다. 마치 아내의 거짓말을 뒷받침할 증거라도 찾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콧방귀를 끼며 말했습니다.
두통약은 욕실 약상자에 있잖소. 쓸데없이 집안을 돌아다니지 말고 어서 가서 잠이나 자요. 그 말은 아내를 향한 제안이 아니라 하급자에게 내리는 명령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몸을 돌려 침실로 향했습니다. 그의 뒷모습이 어둠 속으로 완전히 사라지고 나서야 소영은 참았던 숨을 길게 내쉴 수 있었습니다. 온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다리가 후들거려 그녀는 잠시 책장에 몸을 기대야만 했습니다. 어둠 속에 홀로 남은 소영은 잠옷 속에 감춰두었던 차가운 손전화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기계를 꽉 쥔 그녀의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떨림은 단순한 두려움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세월 억눌려 있던 분노와 이제 막 싹트기 시작한 강철 같은 결심이 뒤섞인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미세한 진동이었습니다. 지난 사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자신의 것이었던 적 없는 삶을 되찾기 위한 조용하지만 가장 치열한 전쟁이 바로 이 순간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흔한 해를 살아온 박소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쩌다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어느 고장에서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지 알려주시겠어요? 멀리서 보내주시는 여러분의 소식을 들으면 제 마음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고 믿으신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시간을 거슬러 여섯 달 전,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했던 그날의 이야기로 돌아가 봅니다. 그날은 유난히 햇살이 좋았지만 우리 집 식탁에는 겨울바람보다 더 싸늘한 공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평생을 교장 선생님으로 살아온 사람답게 늘 위엄 있고 딱딱한 사람이었습니다. 반짝반짝 윤이 나도록 닦아놓은 은수저와 정성껏 차린 음식들이 무색하게도 남편은 젓가락으로 반찬만 깨작거릴 뿐이었습니다. 무거운 침묵 끝에 그가 입을 열었을 때 저는 앞으로 닥쳐올 폭풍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마치 날씨 이야기라도 하듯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민준이 사업 문제를 해결했소. 아들의 이름이 나오자 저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는 밥그릇을 옆으로 밀어내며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집을 담보로 이억 원을 마련했지. 아들이 다시 일어서려면 그 방법밖에 없었어. 그 순간 제 손에서 은수저가 쨍 하는 소리를 내며 대리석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는 것 같았습니다. 수십 년간 제 세상의 전부였던 이 집, 제 젊음과 눈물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이 공간이 담보로 잡혔다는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간신히 목소리를 쥐어짜 물었습니다.
우리 집을 저에게 한마디 상의도 없이요? 제 목소리는 너무나 작고 힘이 없어서 남편의 귀에 제대로 들렸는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제 얼굴을 보며 한심하다는 듯 혀를 찼습니다. 그의 눈에는 아내에 대한 존중이 아니라 철없는 아이를 보는 듯한 귀찮음이 서려 있었습니다. 여보, 소영 씨, 당신은 사십오 년 동안 부엌 살림을 맡았고 나는 집안의 돈 문제를 책임져 왔소. 각자 잘하는 일을 해야지. 이건 사내들이 처리할 일이지. 당신이 알아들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요. 남편의 말은 비수처럼 날아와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사십오 년. 그 긴 세월 동안 저는 이 집의 안주인이 아니라 그저 남편의 그늘 아래 사는 식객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쓸고 닦으며 정성을 쏟아부은 이 집이 제 보금자리가 한순간에 남편의 손에 달린 담보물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은 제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한때는 누구보다 고운 옷을 지었던 제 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손은 더 이상 자신에게 속하지 않은 집의 식탁 위에서 갈 곳을 잃은 채 힘없이 놓여 있었습니다. 제 눈에서 마지막 희망의 불씨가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아들 민준에게 연락했습니다. 혹시라도 아들은 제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까, 아버지의 독단적인 결정을 함께 바로잡아주지 않을까 하는 실낱 같은 희망을 품었습니다. 며칠 뒤 우리는 동네 찻집의 시끄러운 음악 소리 아래 마주 앉았습니다. 하지만 제 앞에 앉은 아들은 더 이상 제가 알던 어릴 적의 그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사업 실패로 얼굴은 반쪽이 되어 있었고 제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도 못한 채 찻잔만 만지작거렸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집담보 이야기를 꺼냈지만 아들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죄책감과 초조함이 뒤섞인 얼굴로 저에게 부탁했습니다. 어머니, 제발요. 아버지는 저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지금 어머니께서 일을 크게 만드시면 저는 정말로 길거리에 나앉게 돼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제가 꼭 다 갚을게요. 아들의 말은 저를 위로하기는커녕 더 깊은 절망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었습니다. 아들에게 저는 걱정해야 할 어머니가 아니라 자신의 사업을 위태롭게 할 수 있는 골칫거리일 뿐이었습니다.
찻집의 달콤한 과자 냄새가 역겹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멀리 타국에 사는 딸 수진에게도 전화를 걸었습니다. 딸이라면 같은 여자로서 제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려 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딸의 목소리는 차갑기만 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연세도 일흔이 넘으셨잖아요. 지금 와서 어디로 가시겠어요? 아버지가 평생 어머니를 챙겨주셨잖아요. 이번 한번 실수하신 셈 치고 그냥 넘어가세요.
제발 저희 가정을 망가뜨리지 마세요.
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날카로운 유리 조각이 되어 제 심장을 파고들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저는 더 이상 한 명의 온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버지의 아내, 안정적인 부모님 댁이라는 체제의 일부일 뿐이었습니다. 제가 느끼는 불안과 모욕감, 배신감 따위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남편은 이미 아이들에게서 모든 이야기를 전해들은 뒤였습니다. 그는 불같이 화를 내며 저를 몰아세웠습니다. 당신, 애들한테까지 전화해서 나를 무슨 괴물처럼 만들었다면서. 이 연극은 이제 그만하시오. 내가 사십오 년 동안 당신을 먹여 살렸소. 감사한 줄이나 아시오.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거대한 거실의 값비싼 소파에 홀로 앉아있자니 세상에 저 혼자만 덩그러니 남겨진 기분이었습니다. 텔레비전에서는 마침 온 가족이 서로를 보듬어주는 따뜻한 드라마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쓴웃음을 지으며 텔레비전을 꺼버렸습니다. 캄캄해진 거실의 적막 속에서 저는 제 삶이 얼마나 텅 비어 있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남편은 저의 침묵을 반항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마치 고삐를 바짝 죄는 마부처럼 저를 옥죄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는 제 지갑에서 신용카드를 빼앗아 가위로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제 손에 빳빳한 지폐 몇 장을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이걸로 장을 보시오. 그리고 저녁마다 장본 영수증을 내게 확인받도록 하시오. 그날부터 저는 죄인처럼 매일 밤 남편 앞에서 장바구니를 풀어놓고 영수증을 내밀어야 했습니다.
남편은 돋보기를 쓰고 영수증을 샅샅이 훑어보며 사소한 것 하나하나를 트집 잡았습니다.
아니, 집에도 차가 있는데 굳이 이렇게 비싼 찻잎을 살 필요가 있었소. 당신은 돈 귀한 줄을 몰라. 그의 말은 제게 경제권을 빼앗는 것을 넘어 제 인격 자체를 모독하는 행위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 집의 안주인이 아니라 주인의 감시를 받는 하녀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제 안에 아직 남아있는 마지막 자존심의 불씨를 되살려 보기로 했습니다.
결혼 전 저는 바느질 솜씨가 좋기로 소문난 사람이었습니다. 제 손에서 만들어진 옷은 언제나 가장 아름답고 편안했습니다. 저는 그 옛날의 기술을 발판 삼아 작은 일이라도 구하고 싶었습니다. 용기를 내어 동네 옷수선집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가게 안은 재봉틀 소리로 요란했고 젊은 주인은 바쁘게 옷감을 재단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묻고 제 솜씨를 보여주었습니다. 가게 주인은 제 바느질 솜씨를 보더니 잠시 감탄하는 듯 했지만 이내 고개를 저으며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머님, 손재주가 정말 좋으시네요. 하지만 요즘은 전부 기계로 빠르게 처리해야 해요. 어머님의 눈과 손은 저희가 원하는 속도를 따라오기 힘드실 거예요. 정말 죄송합니다. 주인의 정중하지만 단호한 거절은 제 가슴에 차가운 못을 박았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내세울 수 있었던 재주마저 세월 앞에 무용지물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은 저를 깊은 무력감에 빠뜨렸습니다. 그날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거실 한구석에는 먼지를 뒤집어 쓴 채 잊혀있던 낡은 재봉틀이 놓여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시집 올 때 훈수로 장만해 주신 제 젊은 날의 꿈과 희망이 담겨있던 물건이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다가가 재봉틀을 덮고 있던 낡은 천을 걷어냈습니다. 수십 년 묵은 먼지가 공기 중으로 흩어지는 모습이 마치 제 잃어버린 세월 같아 보였습니다. 재봉틀의 차갑고 매끄러운 표면에 비친 제 얼굴은 낯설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지치고 주름진 얼굴 속에서 저는 아주 희미하게 타오르기 시작하는 차가운 분노의 불꽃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인내의 끈을 끊어버린 사건은 어느 화창한 오후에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부엌에서 저녁거리를 손질하고 있었는데 현관문이 열리더니 남편이 낯선 사내와 함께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 사내는 번지르르한 양복을 입고 손에는 서류 가방을 든 누가 봐도 부동산 중개인이었습니다. 남편은 제게 아무런 설명도 없이 그를 데리고 거실과 안방을 샅샅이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얼어붙어 그들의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은 중개인에게 저를 마치 가구라도 되는 듯이 소개했습니다. 제 아내는 별다른 요구가 없는 사람이요. 부엌만 있으면 어디든 괜찮아 하지. 집구경은 이쯤 하고 서류를 보면서 이야기합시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남편은 아들의 위태로운 사업에 돈을 더 넣기 위해 이 집을 팔아치우고 우리 부부는 도시 외곽의 작은 월세방으로 옮겨갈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라는 존재는 그 계획 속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중개인이 돌아가고 난 뒤 저는 처음으로 남편에게 싸늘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 제가 사십오 년 동안 피땀으로 일군 이 집에서 저를 내쫓을 셈인가요? 제 목소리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나 슬픔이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는 차가운 얼음 같은 분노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런 저를 보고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큰 소리로 웃었습니다. 당신이 일궜다고. 소영 씨 웃기지 마시오. 당신은 여기서 밥이나 지었지. 돈을 벌고 이 집을 산 건 나요. 그러니 이 집을 어떻게 할지 결정하는 것도 바로 나고. 남편의 비웃음 소리가 텅 빈 거실을 가득 메웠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것은 지난 사십오 년간 저를 짓눌러왔던 모든 두려움과 체념의 사슬이 끊어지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만약 지금 여기서 싸우지 않는다면 저는 남은 인생을 남편의 자비에 기대어 비참하게 살다가 죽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온 가족이 잠든 깊은 밤, 저는 홀로 식탁에 앉아 낡은 공책 한 권을 펼쳤습니다. 희미한 등불 아래 저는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을 하나씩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도망치기 위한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 인생을 되찾기 위한 전쟁 계획이었습니다. 공책 위에는 떨리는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첫째, 서류 확보. 둘째, 남편의 형님 명의로 된 재산 확인. 셋째, 옛 친구들의 도움 요청.
어둠 속에서 빛나는 작은 등불은 마치 제 마음속에 다시 켜진 희망의 불빛 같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남편 앞에서는 지난날의 모든 반항심을 거두고 온순한 아내로 돌아간 척 연기했습니다. 아침마다 그가 가장 좋아하는 생선구이를 밥상에 올렸고 그의 말에 토를 달지 않고 고분고분 따랐습니다. 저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남편은 의심하기는커녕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제가 드디어 현실을 받아들이고 순종하기로 했다고 믿는 듯 했습니다. 거 보시오. 진작 이랬으면 좋았잖소. 이제야 우리 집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군.
남편의 방심은 저에게 절호의 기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그의 감시가 느슨해진 틈을 타 비밀 작전을 개시했습니다. 먼저 수십 년간 연락이 끊겼던 옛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친구는 남편의 오랜 동료 교사의 아내였기에 남편의 과거 행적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경로당에서 우연히 마주친 척하며 그 친구와 찻집에서 만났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회포를 푸는 척하며 저는 조심스럽게 남편의 옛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러고 보니 자네 남편이랑 우리 남편이랑 양평에 별장을 짓는 게 꿈이라고 입버릇처럼 말했었지. 우리 남편은 아직도 그 이야기를 하곤 해. 혹시 자네 남편은 그 꿈을 이뤘나 몰라. 제 질문에 친구는 아무것도 모른 채 신이 나서 대답했습니다. 어머, 자네는 몰랐나 보네. 자네 시아주버님이 몇 해 전에 양평에 아주 멋진 별장을 지었다고 하던데 자네 남편이 돈을 많이 보탰다고 들었어. 저는 속으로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남편이 자신의 형 이름으로 숨겨놓은 재산의 실마리를 잡은 것입니다.
그날 밤 저는 낡은 사진첩들을 모두 꺼내 먼지를 털어냈습니다. 사진첩 깊숙한 곳에서 남편과 그의 형이 막 공사를 시작한 별장 앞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한 장을 찾아냈습니다. 저는 그 사진을 조심스럽게 손전화로 찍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새벽 시간을 이용해 남편의 서재에 다시 잠입하여 관련된 모든 서류들을 찾아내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저는 또한 남몰래 다른 손전화를 하나 더 마련하고 여성들을 돕는 법률 상담소에 연락해 조언을 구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젊은 변호사의 목소리는 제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어머님, 사진만으로는 증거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좋은 시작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남편분께서 눈치채지 못하게 하시는 겁니다. 낮에는 순종적인 아내로, 밤에는 치밀한 정보원으로 살아가는 이중생활은 아슬아슬한 줄타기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루하루 제 손에 증거가 쌓여갈수록 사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제 삶의 주도권을 되찾아오고 있다는 짜릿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남편이 제게 내어주는 차를 마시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는 동안 저는 어둠 속에서 손전화 불빛에 의지해 양평 별장의 위치가 표시된 지도를 샅샅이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는 차갑고 딱딱한 분위기의 이혼 조정실에 마주 앉았습니다.
남편과 그의 변호사, 그리고 잔뜩 주눅이 든 아들 민준이 한쪽에 앉았고 다른 한쪽에는 저와 저의 젊은 변호사가 자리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모든 상황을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고 믿는 듯
거만하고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마치 큰 자비를 베푸는 사람처럼 말했습니다. 나는 아내에게 오천만 원을 줄 용의가 있소. 작은 방이라도 하나 얻어서 굶어 죽지는 말아야 할 테니. 평생 하루도 일해본 적 없는 여자에게는 이보다 더 관대한 제안은 없을 거요. 남편의 변호사 역시 제 사십오 년간의 결혼 생활을 가정재산에 아무런 기여도 하지 않은 시간으로 폄하하며 거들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제 옆에 앉은 변호사를 향해 고개를 까딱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반격의 신호였습니다. 제 변호사는 조용히 일어나 서류 뭉치를 조정관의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지금부터 첫 번째 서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변호사의 차분한 목소리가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이것은 배우자의 동의 없이 공동재산인 아파트를 담보로 이억 원을 빌린 계약서 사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피고인의 형님 명의로 되어 있지만 혼인 기간 중에 취득한 양평별장의 부동산 등기부 등본입니다. 또한 지난 십 년간 두 사람의 이름으로 오고 간 자금 흐름을 보여주는 거래 내역서도 여기 있습니다. 변호사가 서류를 한 장씩 펼쳐 보일 때마다 남편의 얼굴색은 시시각각 변해갔습니다. 자신만만하던 표정은 당혹감으로, 당혹감은 붉은 분노로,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을 체념한 잿빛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들 민주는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고 책상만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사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허리를 꼿꼿이 펴고 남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제 눈에는 더 이상 눈물이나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소리치지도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제 앞에 펼쳐진 진실의 힘을 똑똑히 보여줄 뿐이었습니다. 서류들이 내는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그 어떤 고함보다 더 크게 조정실 안을 울렸습니다. 여섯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크고 삭막한 아파트에 살지 않습니다. 대신 따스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작은 작업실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법정 싸움 끝에 저는 제 몫의 재산을 정당하게 돌려받았습니다. 제 작업실 한가운데에는 어머니의 유품인 낡은 재봉틀이 깨끗하게 수리된 채 놓여 있습니다. 재봉틀이 내는 규칙적인 박음질 소리는 이제 제 심장 소리나 다름없습니다. 저는 낡은 옷들을 수선하고 버려진 천조각들로 새로운 작품을 만듭니다.
단순히 옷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잊혔던 이야기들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일입니다. 딸랑. 작업실 문에 달린 작은 종이 울리며 젊은 손님이 들어옵니다. 저는 환한 미소로 손님을 맞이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일흔이 넘은 나이에는 인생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의 진짜 인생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결혼 생활 동안 저의 가장 큰 적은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두려움이었습니다. 혼자가 될 것이라는 두려움, 가난해질 것이라는 두려움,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을 것이라는 두려움. 하지만 제가 용기를 내어 그 두려움과 정면으로 마주했을 때 그것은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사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은 오직 여러분 자신의 것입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이야기가 필요한 다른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십시오. 낡은 실과 바늘이라도 손에 들 용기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 자신의 운명을 새롭게 지어나갈